큰일 났어요. 원래 헤비스나 mk2가 쏘면은 두 방이었는데 이번 패치로 인해 한 방으로 바뀌었습니다. 한번 실험해볼게요. 원래 mk2가 몸샷 두 방인데 이제 요번 패치로 인해 이제 한 방으로 바뀌었다네요. 한번 쏴보겠습니다. 예, 보시다시피 그냥 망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서로 보샤크를 먹은 상태에서 쏘면, 보샤크 먹으셨어요?
네네.
한 방에 안 떠요. 보샤크 먹은 상태에서는 한 방에 안 뜨는데 보샤크를 안 먹은 상태에서는 한 방이 떠요. 지금 풀핏이죠?
네.
한번 쏴볼게요. 네, 보시다시피 한 방에 안 뜹니다. 보샤크 드셨어요?
예, 예, 지금 먹었어요.
자, 이제 보샤크 먹은 상태에서 쏘면 어떻게 될지. 네, 똑같네요. 한 방 안 뜹니다.
음,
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
오케이.
네, 맨몸은 한 방 뜹니다.
어,
오케이. 와, 진짜 개실피로 사네.
오, 와, 필, 필.
와.
와,
이제 서로 보샤크 먹은 상태에서 대가리 한번 맞춰볼게요. 네, 대가리도 한 방에 안 뜬다.
오,
한번.
오케이. 오, 한 방.
오, 보샤크 안 먹은 상태에선 뭐 거의 즉사가 되고요. 드셨어요?
예, 고.
와, 어떻게 될지.
과연, 오, 한 방,
어? 와, 이걸 살아? 와.
불샤크. 예, 예.
먹었어요? 네, 대가리. 어?
오, 뭐야.
뭐야? 과연.
예, 예, 먹었고요.
보샤크 드셨어요? 씨발.
와,
자, 이제 맨몸일 때는 폭발탄 몇 방 뜰지 네, 확인을 해볼게요.
불샤크 없고요.
맨몸이시죠?
네.
네, 오케이.
음,
한 대, 두 대.
두 대.
맨몸일 때는 두 대. 부시샤크 먹은 상태에서 이제.
먹었고요.
오케이. 한 대, 두 대.
두 대, 세 대. 세 대,
부시샤크. 오케이, stop, stop. 한 대,
네,
두 대. 세 대인 것 같네.
음,
에이, 똑같네, 이거는.
세 대.
이건 대가리도 똑같습니다.
네.